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엠로보틱스 기술연구소에 근무 중인 오성모 수석연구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천이십 년 각 분야별 전문가들이 결성하여 설립한 회사입니다. 초기에는 수직 다관절 로봇을 다양한 분야에 공급하고 로봇 자동화 컨설팅을 중심으로 사업을 시작하였으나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사업을 본격화하여 수직 다관절 로봇의 공급과 에이아이 쓰리디 비전을 활용한 최적의 솔루션 및 서비스를 제공하며 자율주행 모바일 로봇인 에이엠알을 본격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하여 현재 상용화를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에이엠알은 다양한 작업이 가능한 쓰리디 에이아이 비전 센서 시스템과 결합된 다관절 작업 로봇이 탑재되고 비전 로봇과 시스템적으로 연결되어 작업 범위를 자율주행으로 운영하는 차량입니다. 해당 에이엠알에 이용된 기술은 탑재된 다관절 작업 로봇에 에이아이 쓰리디 비전 시스템을 적용하여 쓰리디 비전으로 대상을 인식하면 추종할 위치 데이터를 생성하여 로봇의 정확한 위치 데이터를 공유하여 지정된 작업을 수행하며, 에이엠알은 SLAM 방식을 적용하여 맵을 생성하고 지정된 작업 범위를 투디, 쓰리디 라이다를 사용해 사물을 인식하고 알고리즘이 판단해 정지, 회피 등 다양한 시나리오를 통해 목표점까지 자율주행하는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그 외 산업용 로봇 운용 및 가상 시뮬레이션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등을 자체 개발할 만큼 기술력을 강점으로 하는 비전이 있는 회사입니다. 새로운 기술이 적용되는 산업용 로봇 시장부터 에이엠알 시장까지 발빠르게 진입하여 현재 다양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내년을 기점으로 해서 다양한 에이엠알의 라인업과 상용화를 계획하고 있으며 해외 시장 진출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매출 규모에서는 창업한 지 일 년여 만에 적지 않은 매출을 달성할 수 있었으며 계속하여 빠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휴스타는 발빠르게 바뀌어가는 환경에 맞추어 참여 기업의 요구사항과 수요를 파악하고 효율적인 커리큘럼으로 인재를 육성하다 보니 실제 휴스타 출신 학생들이 회사에 취업해서 실무에 투입되었을 때 업무의 이해도가 빠르고 수습 기간이 길지 않아 참여 기업 입장에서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회사는 항상 사람을 소중히 하고 함께 키워나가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업은 무엇보다 사람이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 없이는 좋은 기업이 존재하기 어렵고 저희 회사의 목표는 대구에서 가장 일하기 좋은 기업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최고의 복지와 젊고 활기찬 생각을 바탕으로 미래를 개척하는 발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산업용 로봇 분야, 자동화 분야, 에이엠알이나 자율주행 등의 여러 기술 개발 분야가 있습니다. 자신이 속한 분야에서 자기 주도적으로 즐겁게 업무를 수행하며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고자 열정과 도전 의지를 가지고 있으신 분이면 좋겠습니다. 또한 상호 소통이 원활하고 협력이 잘 되는 높은 윤리의식을 가지신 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높은 물가 상승과 기업에서 요구하는 탈스펙으로 취업 부담감이 더욱 증가한 요즘 취업에 대한 고민과 두려움이 크리라 생각됩니다. 모든 분께서 원하시는 회사에 취업이 된다면 좋겠지만 원하는 결과가 바로 나오지 않더라도 철저하게 꾸준히 준비한다면 시간의 차이가 있을지라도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주변 상황에 조급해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휴스타 화이팅!